오늘 사도행전 이 일 장 일 절로 십일 절의 말씀은 참 유명한 말씀이지요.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기억나는 그런 구절이라고 하는 것이 들어있는 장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또 눈여겨보지 않은 몇몇 구절을 함께 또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 보게 되면은 그 이 글을 받는 사람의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글을 받는 사람 이름이 누구로 나와 있어요? 데오 빌로 여가 이름일까요? 아닐까요? 그러니까 데오빌로가 이름일까요? 데오빌로 여가 이름일까요?
데오빌로.
<laughs> 네, 데오빌로가 이름이에요. 그런데 이 사도행전은 누가 썼어요? 사도행전은 누가 썼어요? 누가 썼지요? 누가가. 누가가. <laughs> 이렇게 당연한 것도 갑자기 물어보면 엉뚱한 대답을 하기 십상이라니까요. 사도행전은 누가가 썼어요. 그러면 누가가 데오빌로요, 내가 먼저 쓴 글에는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럼 먼저 쓴 글이 뭐예요? 먼저 쓴 글. 모르는 척하지 마시고 이럴 때 누가복음. <laughs> 누가복음을 사도행전보다 먼저 쓴 거예요. 그러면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데오빌로를 뭐라고 불렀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사, 저 누가복음 일 장 삼 절에 데오빌로 이름이 뭐라고 나와 있는지 누가복음 일 장 삼 절 찾으신 분이 크게 한번 읽어보세요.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
누가복음 일 장 삼 절이요.
누가 요한복음
누가복음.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로 살핌라던 데오빌로 각하에게 책들어서 보낸 것이.
그렇죠. 네, 데오빌로 각하죠. 그런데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는 뭐라고 나왔다고요? 데오빌로요. 느낌이 좀 다르지 않아요? 첫, 첫 번째는 뭐였어요? 각하였어요. 두 번째는 여가 됐어요. 자, 그러면 누가가 높아진 거예요? 데오빌로가 낮아진 거예요? 이거 어떻게 된 일이에요? 처음에는 각하라고 하더니 왜 지금은 이름을 그냥 불러요?
치, 친구네 집 모양이죠.
우리가 이 하나의 칭호를 보면서 데오빌로가 누가복음을 보고 나서 그 글을 읽고 나서 그리고 사도행전을 바뀌고 사이 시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는 모르지만 데오빌로가 총독의 자리나 각하라는 이름을 쓰는 거에는 변함이 없지만 그가 누구를 믿게 됐다? 예수를 믿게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 공동체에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온다. 그런데 교회 공동체에 나와봤더니 누가는 신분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어때요? 생각보다 상당히 높은 지위에 있는 거예요. 높은 지위라는 건 어떤 하이라키식의 그런 높은 지위라기보다는 어떤 그 안에 교회 공동체 안에서 그의 믿음과 그의 신앙이 권면과 위로하는 사람들 배분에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데오빌로는 지금 새신자예요. 새신자. 그 새신자에게 다시 한번 예수님 부활하신 이후의 삶을, 제자들의 삶을 뭐 하는 거예요? 기록을 해서 보내주는 거예요. 데오빌로는 아무래도 고위 공무원이기 때문에 날마다 예배 시간에 참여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리고 아직까지는 드러나게 교회 공동체 안에 얼굴을 나타낼 수 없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는 교회 공동체의 일들을 상당히 뭐하고 있어요? 궁금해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에게 계속해서 누가는 편지를 써서 보내고 있다는 것이죠. 데오빌로 각하와 내가 전에 쓴 글을 하면서 데오빌로여 하는 데에는 그러한 내용들이 어떻게 돼 있다? 함축돼 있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보시면 이런 글이 등장을 합니다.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뭐 했다고요? 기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도행전의 주된 내용들은 성령의 임재와 그 성령 받은 사도들이 이 땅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에 대한 기록을 누가 스타일로, 누가는 오더블유일에이치라고 그러죠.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것에 대한 정확한 기록을 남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팩트 혹은 다큐멘터리를 알고 싶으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는 신문과 같이 기자의 눈으로 정확하게 기록을 남기는 그러한 탤런트가 누구한테 있다고요? 누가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글을 쓴 것을 성경에 넣었기 때문에 이천여 년이 지난 오늘날 우리도 그 시대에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를 어때요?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삼 절을 보시면 그가, 여기서 그는 누구예요? 예수님이죠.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며칠 동안? 며칠 동안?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이게 이제, 어, 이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하신 일에 대한 일단 서두에 요약을 해놓은 거예요. 서두에 타이틀 기사같이. 그 다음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 절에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 되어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할렐루야. 요한은 세례로 물로 세례를 줬지만 너희는 뭘 받는다? 성령으로. 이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 이 성령님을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보혜사라고 했어요. 보물과 같은 은혜의 성령의 역사가 너희들에게 있을 것이니까 승천하신 이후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뭐 하라고요? Wait, 기다리라는 거예요. 튀어나가지 말라는 것이죠. 구약 성경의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기둥과 구름기둥보다 앞서 나가지 말라고 하는 것처럼 이 사도들이 예수님의 가르쳐 지키게 하는 모든 분부한 것을 실행에 옮길 때에는 누구의 인도하심에 따라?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그것이 순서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이 이때에 아주 이렇게 심각하게 이야기하고 정말 마지막 last mission, final mission을 지금 전하고 있는데 딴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꼭 있어요. 그죠? 딴 생각하는 사람들. 딴 생각은 주로 무슨 생각을 할까요? 애들 맨치로 게임하다 온 거 생각할까요? 그런 거 아닐 거예요. 거기 온 사람들은 그래도 예수님을 살아생전에 따르고 또 의지하고 말씀을 듣기 위해서 굶기도 하고 걷기도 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감람산 꼭대기까지 쫓아와가지고 예수님 부활하시는 명령을, 아, 예수님 승천하시는, 승천하신다라는 얘기를 듣고 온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 사람이에요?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안에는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어때요? 확인하고자 그런 마음을 갖고 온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도 보고 그 안에 믿음도 있었지만 자기의 궁금증과 자기의 어떤 유익에 대한 그 저 밑바닥에 깔아놓은 생각들을 떨쳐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딱 끝나자마자 그 입에서 튀어나오는 말이 뭐예요? 우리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일 장 육 절 시작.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아니. 이 얘기는 뭐예요? 많은 군중들을 이끌고 예루살렘에 입성을 할 때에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호산나 할 적에는 야 이제는 어, 촛불 시위대도 이끌고 민중들도 이끌고 군대들도 이끌어서 로마의 압제를 받는 우리를 이제는 다윗의 시대처럼 회복시키나 보다. 다윗의 시대 때 나라는 작지만 주변 나라를 전부 통치하다 보니까 곡물들을 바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금으로 성전을 지을 수 있는 재원을 다 확보하고 은이 뭐 같았다고 그래요? 돌 같았다고 그래요. 돌. 그런 시대를 우리가 회복하님이 이때니까 그러는 거예요. 왜? 아, 죽은 양반이 살아났잖아요. 이제 뭘 더 바래요? 싸움에 나가면, 싸움에 나가면 어때요? 불사신이야. <laughs> 이런 상황으로 자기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뭐 하는 거예요? 깨달은 거예요. 이제 예수님은 칼만 들면 뭐다? 전쟁에 나가면 지지 않는 분이다. 우리는 저분 믿고 나아가면 군량미 조달이 어려워요, 쉬워요? 쉽잖아요. 뭐만 가져가면 돼? 물고기 두 마리하고 떡 다섯 개만 가져가면 군사 오천 명 먹이는 거는 일도 아닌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칼에 맞아 죽어도 살려내시잖아요. 팔 하나 잘려도 다시 붙여주시잖아요. 귀가 떨어져도 다시 붙여주잖아요. 이는 예수님이 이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는 거는 이제 일이 아니라고. 자기들끼리도 결론 봤어요. 다 얘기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한 사람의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 모여있는 사람들 중에 많은 숫자가 왜? 그들이 모여있을 때라고 얘기했으니까. 예수님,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제 지금부터입니까? 여러분, 그때 예수님 얼굴을 우리가 영화라 그러면 줌인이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치? 클로즈업 하면서 예수님 얼굴을 쫙 줌인을 했을 때 어떤 표정을 했을까요? 결의에 가득 차서 그래 지금이다 이런 표정을 지을까요? 그렇지 않을 거예요. 예수님 표정이 어떨까요? 아이고 측은한 표정으로 쳐다보시면서, 측은한 표정으로 쳐다보시면서 한마디 딱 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그거는 너희의 관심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가끔 성경을 읽다 보면은 궁금증이 나기 시작하면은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 성경 공부할 때 보면 질문들을 많이 해요. 특히 이 주일학교 어린이들, 목사님, 노아의 홍수 때 물고기들이 죽었어요? 살았어요? <laughs> 궁금하잖아요. 아담과 하와밖에 없고 또 가인과 아벨밖에 없었는데 아벨 죽이고 난 다음에 가인이 자기를 죽일 사람들을 두려워했는데 세상에 네 사람밖에 없는데 가인이 천지사방의 사분의 일의 인구를 죽여버리고 누구를 두려워했을까요? 부모님이 죽이지 않을 텐데. 이런 얘기들. 그리고 어, 우리 선교사님들 그런 질문들 많이 받는데 이 제삼 세계에 가보면 아직도 복음이 전파되지 않은 지역들이 있어요. 특히나 갓 태어난 아기가 그 많이 죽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아기들이 죽으면 천국 가나요? 지옥 가나요? 이런 얘기들 많이 해요. 그 모든 이들의 천국과 지옥 가는 심판은 누구의 손에 달린 거예요? 그거는 우리, 예, 우리 하나님, 예수님 손에 달려 있는 거예요. 그거는 너희의 알바 아니라는 것이죠. 그건 누구의 권한에 달려 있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 권한. 우리는 무엇 하면 돼요? 우리가 뭘 해야 될지에 대해서 그 유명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나왔어요. 일 장 팔 절에 서두에 등장하는 단어가 뭐예요? 오직. 오직. 오직은 몇 개다? 오직은 한 개다. 오직은 몇 개다? 오직은 한 개야. 다른 것들은 다 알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오직 너희는 첫째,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다. 할렐루야. 오직 하나 중에 첫 번째 스텝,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심. 이거는 만고불변의 진리예요. 만고불변의 진리. 성령이 임하지 않고서는 거듭날 수도 없는 것이고, 성령이 임하지 않고서는 능력을 받을 수도 없는 것이고, 지식적으로 예수를 전할 수 있어요. 인포메이션을 갖고 예수를 전할 수 있어요. 그러나 성령이 임하셔서 전하는 생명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누가 임하셔야 된다? 성령이 임하시면. 자, 너희가 성령이 임하시면 그 다음에 뭘 받아요? 권능을 받아요. 따라해 봅시다. 성령을 받으면 권능을 받는다. 성령을 받으면 권능을 받는다. 이거는 정확한 등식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성령을 받았는지 받지 않았는지에 대한 이해는 내 안에 권능이 있는지 없는지. 권능을 받은 사람은 뭐가 있는 사람이다? 성령을 받은 사람이다. 그래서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은 그 다음에 예루살렘은 뭘 뜻할까요? 예루살렘. 이것은 우리가 미국에 살더라도 성령을 받고 권능을 받으면, 받으면 비행기 타고 예루살렘 가라는 뜻이에요? 그게 아니에요. 이 성경에 지금 이 제자들이 있는 곳이 바로 예루살렘이에요. 중심적으로 있는 곳이. 즉 예루살렘은 가장 지금 중심적으로 그들이 살고 있는 가장 중심적인 장소예요. 예루살렘과 그 다음에 유대, 쉽게 얘기하면 페이빌과 노스캐롤라이나와 사마리아는 그럼 어디겠어요? 사우스캐롤라이나. <laughs> 가장 가까이 인근에 있는 state. 그리고 나머지 그 다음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땅 끝까지. 땅 끝까지는 뭐예요? 말 그대로 너희가 발이 닿는 최고의 끝까지 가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성경에 되어진 이 영역을, 이 영역을 우리가 잘 이해하시면 돼요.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의 교회, 우리의 가정, 우리의 사업장을 중심으로 우리가 점점 더 뭐하면 되는 거예요? 영역을 넓혀가면 되는 거예요. 꼭 우리가 먼 데 가서 전하여야만 선교고 가까이에서 전하지 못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성경을, 성령을 받고 권능을 받으면 너희가 살고 있는 삶의 영역 가운데에서 뭐하라? 복음의 증인의 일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말씀을 마치시고 났더니 그 다음에 예수님이 어떻게 하신 거예요? 하늘로 올라가신 거예요. 즉, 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은 예수님 많은 말씀들 가운데 가장 마지막 말씀이라는 것이죠. 이 마지막 말씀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타난 곳이 어디예요? 그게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마지막 십구 절, 이십 절에 나와 있는 거예요. 너희가 권능을 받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가르쳐 지키게 한 모든 것을, 내가 분부한 가르쳐 지키게 한 모든 것을 지키게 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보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노라고 예수님이 약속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항상 함께 있다고 하는 이 계시는 하나님이 누구다? 이 성령 하나님인 거예요. 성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오늘날 이 시대 가운데 같이 하시는 하나님은 누구다? 성령 하나님이다. 근데 그 성령 하나님이, 성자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이 다 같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예수님의 약속을 다 한 가지로 믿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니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참 성경에 보면 이 표현이 재밌어요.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왜 자세히 하늘을 쳐다봤냐는 것이죠. 왜? 사람들이 구약성경 엘리야가 회리바람을 타고서 승천했을 때에 많은 사람들이 엘리야를 찾았어요? 안 찾았어요? 찾았어요. 왜? 저만큼 가서 떨어진 줄 알고. 그런데 엘리야 시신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왜? 승천했으니까. 많은 사람들의 경험과 사고방식에는 모든 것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떨어지지 아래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법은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아무 이유 없이 둥둥둥둥 떠서 하늘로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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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면 어떡하지? 떨어지면 어떡하지? 하면서 계속 쳐다본 거예요. 그러니까 목이 빠져나오고 쳐다보고 있으니까 예수님이 지었던 표정하고 비슷한 표정으로 흰옷을 입은 두 천사가 얘기를 하죠. 뭐라고? 뭐라고 얘기해요? 십일 절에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할렐루야. 오늘 말씀의 제목, 본 그대로 오시리라. 여러분, 이 예수님이 다시금 오시리라 믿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목을 빼서 하늘을 보며 기다려야 되겠습니까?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오늘도 내일도 목만 빼고 하늘을 쳐다보고 예수님을 기다린다면 우리는 한 달란트 받은 사람처럼 이 땅 가운데 삶을 사는 거예요. 우리는 뭘 받은 사람이에요? Last mission, final mission을 받은 사람이에요. 뭐라고요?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 증인된 삶을 살라는 그 미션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살아가다가 어? 예수님이 오셨네. <laughs> 굳이 하늘에서 구름 타고 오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미처 보지 못했다 할지라도 책망받아요, 안 받아요? 책망받을 이유가 없어요.
우리는 우리의 소임을 다하고 우리의 믿음을 다하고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하게 되어지면 예수님이 어깨를 툭툭 치면서 나왔어 하더라도 우리는 그때 반가이 주님을 맞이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이 어디 있던 간에, 그것이 예루살렘이든 그것이 유대가 됐든 사마리아가 됐든 땅끝 어디에 있던 간에 우리는 그때 주님을 맞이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에겐 그 산 소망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에겐 그 믿음이 있어야 돼요.
아멘.
이 땅의 어떤 허탄한 것에 우리의 어떤 기대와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내 어깨를 툭툭 칠 것을 기대하며 우리는 그리고 앞만 보면 주님이 세워주신 십자가를 바라보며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에 다른 것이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누가 어떤 직장에 다니든 누가 어떤 집에 살든 누가 얼마를 벌든 어떤 집에 어떤 자녀가 어떻게 살아가든 누구의 부모가 뭘 물려주든 그거는 우리의 관심사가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이 보여주신 미션과 십자가를 바라보며 우리에게 주어진 넓은 길, 좁은 길, 좁은 길, 좁은 길. 그 길을 걸어갈 때 그 길 끝에서 누구를 만나요? 여러분 가운데 이 소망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의 끝에서 주님을 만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